2021년 7월 5일 현재 장마시즌. 오후 들어 잠시 빗줄기가 소강 상태를 보인다. 기회는 이때다 싶어 부랴부랴 출조해서 도착한 포인트. 과연 오늘의 결과는 어떨지. 이곳은 전일 야간 출조 때 무늬오징어를 노린 포인트 부근 갯바위. 이곳이 괜스레 좋아 보여서 무늬오징어를 노려본다. 쇼크리더 없이 에깅을 원줄에 바로 세팅한다. 갑오징어 낚싯대 본인은 쇼크리더 없이 조과를 올린 경험이 많아 무늬오징어도 굳이 쇼크리더 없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채비를 해보는데 뭐 못 잡으면 할 수 없고 무늬 못 잡은 게 어제 오늘 일도 아닌데 큰 기대는 없다. 오늘의 목적은 무늬오징어를 찾아서 2부 댓글을 달아주신 재훈성님께서 충고하신 시아크리 한 번에 1회 릴링을 숙달하는 게 목적이다. 이거 큰일 났다. 시아크리 한 번에 두 바퀴 릴링이 몸에 배어버려서 조금이라도 정신줄 놓으면 손이 계속 두 번을 감고 있다. 이래서 습관이 무서운 거다. 한번 잘못된 습관이 몸에 배어 이것이 후천적 반사신경이 되어버리면 고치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다. 댓글로 충고해주신 최훈성님께 당일 중으로 고치도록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짝다리 짚고 낚시하는 절 지적해주신 유섭님께는 이건 잘 안 고쳐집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충고 감사합니다. 수심이 그다지 깊지 않은 포인트다. 갯바위 위에서 보니 수중바닥이 훤히 보인다. 그 훤히 보이는 바닥층 중에서도 돌 사이로 깊게 보이는 위치를 집중적으로 노려보는데 소식이 없다. 오늘도 낚시대만 흔들다가 집에 가야 될 듯하다. 수심이 낮아 바닥을 빨리빨리 확실히 찍어서 밑걸림이 생긴다.
10시 방향 캐스팅. 탐색을 부채꼴 모양으로 차례대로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된다. 10시 방향 던지고 나면 2시 방향이 마음에 들고 2시 방향 하고 나면 12시 방향도 찔러보고 싶고 체계적이지 못한 낚시. 한마디로 내 꼴리는 대로 하는 낚시. 꼴리는 대로 낚시하다 보면 잡히는 녀석도 꼴리는 대로 내 채비물어 올라오는 놈이겠지. 체계적이지 못한 본인은 잡히는 어종 상태도 체계적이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물어주는 놈이겠지. 그런 놈이라도 물어주면 다행인데 이거 원. 조금 더 멀리 캐스팅하고 싶은데 채비가 거기까지 가주질 않는다. 다른 유튜버님들 영상에 무늬오징어 낚싯대 채비를 멀리 보낼 수 있는 세팅법이 있던데 그걸 배워봐야겠다. 일명 로켓티어 채비. 며칠 전까지 로켓티어 채비를 모르고 유튜버님들의 낚시 영상을 보다가 에깅이 거꾸로 매달려 있는 영상을 목격하고 요즘 새로 나온 거꾸로 에기인가 싶어서 나도 사서 사용해 봐야지 싶어 온라인 마켓에서 그 제품 찾는다고 아까운 시간을 허비했었다. 아무튼 캐스팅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로켓티어 채비를 하기 위해서는 쇼크리더가 필수인 듯하다. 합사 0.6호 원줄에는 카본 2.5호 쇼크리더를 사용한다고. 그래, 다음 출조 때는 쇼크리더도 사용해보자. 원줄 쓸림 방지에도 효과적이고 탄력이 없는 합사 라인에 순간적인 장력으로 터지는 상황을 탄력 있는 카본 쇼크리더가 완충작용을 해주니까 많은 이들이 사용하는 것은 그만한 이유들이 있는 것이고 사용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감사합니다.